음, 함께 보시는 영상은 현재 레이 차량에 장착이 되어 있는 옴니, 옴니뷰 제품의 작동 영상 화면입니다. 아, 본 차량은 몇 번 영상을 통해서 보셨겠지만 아이나비X 원이 현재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다시 말씀해 주세요.
음성 종료. 엑스 원 제품에 함께 옴니뷰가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며, 옴니뷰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카메라가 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양 측면에 사이드 미러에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의 삼백육십 도 부분을 모두 다 커버해 줌으로써 차량의 사각지대를 최소화하는 제품이 바로 옴니뷰 어라운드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대중에게 널리 알려진 건 더 벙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참 재밌는 부분은, 자, 이 옴니뷰 어라운드뷰 제품은 카메라의 영상만을 보고도 사각지대가 최소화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행을 하는데 서행만 한다면 크게 문제가 없는 상태입니다. 주변의 지형 지물이 모두 확인이 될 뿐만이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차량 주변의 모든 모습들이 굉장히 선명하고 깨끗하게 확인이 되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 차량을 주차를 하거나 차량 주변에 있는 어린이나 아니면 또 다른 장애물을 확인을 하기 위해서 굳이 차량을 내리지 않더라도 카메라를 통해서 모두 확인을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최근 들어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많이 찾고 있고요. 단순히 전방 카메라만 놓고 봤을 때 전방 카메라가 이렇게 옴니뷰의 카메라처럼 광각인 제품이 거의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전방 카메라를 장착을 한다 하더라도 실제 화면이 보이는 건 약 요 정도 범위만 대부분의 카메라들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를 달아도 내가 운전석에서 앉았을 때 보이는 범위와는 너무 틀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큰 도움이 되지 않지만, 옴니뷰 어라운드뷰 제품의 카메라는 보시는 것처럼 전방 카메라 자체가 광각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부분을 모두 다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실제로 차량에서 타서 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저기까지가, 저 위에까지가 모두 다 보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저렇게 위에까지가 보이는 거고요. 지금 그리고 실제로 차량 안에서 보면 기둥에 가려서 보이지 않는 저기 사각지대가 저기까지 보입니다. 저기까지, 정확하게 저기까지 보이죠. 저기까지 보입니다. 분명히 저는 지금 차량 안에 있는 거죠. 맞죠? 기둥에 가려있는 부분들까지도 모두 다 보이는 것이 옴니뷰 어라운드뷰 제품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보이지 않죠? 보이지 않는데 얘는 보입니다. 자, 그래서 전방 카메라 부분이 저렇게 넓은 부분을 커버를 해주고 있고요. 자, 그럼 측면 카메라나 후방 카메라를 봤을 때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은 굉장히 넓은 부분을 커버해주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보게 되면 차량에서 봤을 때는 시야가 가리는 부분들, 그리고 룸미러를 통해서 봤을 때도 시야가 가려지는 부분들이 옴니뷰 제품은 옴니뷰 카메라만으로도 모두 확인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룸미러로 아무리 보더라도 저 박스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사이드 미러를 이용을 해서 보게 되면 저 박스가 보이도록 되어 있죠. 차량의 사각지대를 최소화해준다는 점에서 옴니뷰 어라운드뷰 제품은 그 어떤 제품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후면에 환경이 저렇게 확실하게 표시가 되도록 되어 있고요. 측면 카메라를 보시면 전방과, 전방과 후방의 측면이 모두 다 확인이 되는데 저 타일 하나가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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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약 대략적으로 위쪽에 그래서 반 정도 보인다고 치고요. 하나, 둘, 셋, 넷, 반 정도 보이니까 다섯 개가 보인다고 치게 되면 육, 오, 삼십, 약 삼 미터의 거리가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삼 미터의 거리가 측면 카메라를 통해서 커버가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단순히 측면을 통해서 확인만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뒤, 옆을 봤을 때, 옆을 봤을 때 옆에서 보이는 부분과 카메라로 보이는 부분이 비교해 보시면 와, 굉장히 전혀 사각인 부분이 보인다라는 거죠. 측면에서. 반대쪽 측면도 보시면 보이지 않는 부분이, 보이지 않는 요 부분들이 저기부터, 저기 끝에서부터 보이지 않는 저 부분들이 옴니뷰 카메라를 통해서는 보인다는 겁니다. 이건 아무리 봐도 보이지 않아요. 그렇지만 옴니뷰의 측면 카메라들은 모두 다 확인이 된다는 거죠. 옴니뷰 어라운드뷰 제품이 우수한 그 이유는 이러한 대, 굉장히 광범위한 지역을 커버를 해준다라는 부분이고, On off 버튼을 통해서 on off 버튼을 통해서 쉽게 조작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on off 버튼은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서 굉장히 깔끔하게, 어, 지금 어두워서 잘 보이지가 않는데요. 굉장히 깔끔하게 작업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어두워서 지금 잘 안 보이는데요. 제가 여기, 여기에 지금 손으로 만지고 있는 이 부분에 옴니뷰 어라운드뷰 카메라를 장착을 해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가능하고요. 어, 어떠한 종류의 내비게이션을 매립을 하더라도 작업이 가능하며 어지간한 순정 내비게이션이 달려있는 차에서도 옴니뷰 어라운드뷰 제품은 패키지로 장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페이스만 지원이 한다면 옴니뷰 제품은 장착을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옴니뷰 어라운드뷰를 현재 작업들을 많이 하고 계시죠. 아, 지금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옴니뷰 어라운드뷰 제품을 장착을 할 수 있는 베스트 장착점입니다. 그냥 일반 장착점이나 취급점이 아니고요. 베스트 장착점이며 베스트 장착점 중에서도 자체적으로 옴니뷰 어라운드뷰 제품을 어, calibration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풀 세팅을 저희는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풀 세팅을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어, 베스트 장착점입니다. 옴니뷰 어라운드뷰 제품은 카메라 자체를 다는 것은 누구나 장착을 할 수가 있지만 calibration 자체를 어, 거의 완벽하게 일그러짐 없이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곳이 잘 없습니다. 대부분은 옴니뷰 본사로 직접 보내서 작업을 하는데요. 아, 저희 쪽에서는 차량을 만촌동으로 입고를 하시게 되면 이러한 부분까지 저희가 완벽하게 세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레이 차량에 옴니뷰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와 장착 기능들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